불일스님과 함께하는 밝은 세상 SNS를 통해서 함께하고 있는 시청자 여러분, 불자님들 반갑습니다. 산승은 지금 충청남도 부여군 규암면에 자리하고 있는 서각사 참선염불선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 며칠 전에 그 무안국제공항 그 참사 현장에서 49일 동안을 그 자리를 하면서 마지막 그 2월 15일 날 49제를 이제 회향하고 지금은 서각사 참선염불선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 오늘 날씨가 화창한 참 봄날 같은 그런 날씨가 지금 되겠습니다. 바람 한 점이 없이 이렇게 따뜻한 부여 날씨인데요. 오늘 그 산승이 이렇게 그 서각사 참선염불선에서 이렇게 그 영상을 드리면서 인사를 하고 있는 가운데 오늘 그 또 그 49제를 그 지내면서 또 이제 찍은 그 BTN 불교 방송이 오늘 오후 2시부터 좀 있으면은 그 방송이 나간다고 합니다. 그 본 방송을 그 특집으로 만들어지는 50분짜리를 영상을 한번 보시도록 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산승이 그 무안국제공항 참사 현장에 내려가서 한 49일 동안을 참사 직후부터 내려가서 이제 그 무안국제공항 분향소, 합동 분향소에서 아침 저녁으로 나누어서 기도하면서 낮에는 그 참사 현장에 가서 참 그렇게 정성스럽게 그 망자님들 극락왕생하시라고 가족들을 참 그렇게 만나면서 마음을 달래드리고 온 자리이기 때문에 그 불교방송 BTN 그 방송에서 특집으로 나간다고 하니까 한번 보시면은 우리 불자님들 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또 시청하시는 분들이 무안국제공항에 대한 그 구구절절한 사연들을 같이 영상으로서 느끼면서 보시면은 많은 공감대가 형성될 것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지금 그 참 부여의 모처럼 한 49일 동안 달포가 넘도록 절을 비워놓다 보니까 아주 그 참 바삐, 요즘 바삐 며칠 동안 움직였습니다. 그러면은 산승이 잠시 불교방송 나가기 전에 시간이 조금 몇십 분 동안만이라도 그 산승이 머물고 있는 그 서각사를 한번 풍경을 담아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자, 이곳은 충청남도 부여군에 자리하고 있는 규암면, 여기가 이제 소세지, 면소세지가 이제 규암면입니다. 규암면. 소세지에 이렇게 그 백마강이 내려다 보이는 곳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나는 대로 한번 영상을 담아서 백마강 주변을 한번 영상을 담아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밝은 해가 떠 있는 자리에 산성이 이렇게 이제 머물고 있는 서각사. 예. 대연각사는 그 충청남도 부여군 외산면에 자리하고 있는 아미산 자락에, 예, 부여군에서는 가장 높은 산에 그 자리하고 있는 산자락에 자리하고 있는 대연각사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나는 대로 또 대연각사에 가서 나름대로 한번 전해드리면서 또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서각사 참선염불선원에 잠깐 법당 풍경을 담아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예, 이렇게 서각사 예, 산성이 그 자리하고 있는 이곳에 이렇게 예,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참 국화꽃이 아주 그렇게 많이 피었는데 지금 순을 다 살려내고 예, 이제 서각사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제 보대 화상이 이렇게 마주주고 있는 가운데 주변에는 연기를 보는 자는 부처를 보고 부처를 보는 자는 연기를 본다라고 주변에 이렇게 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우리 서각사 참선염불선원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휴게실이 자리하고 있고요. 또 이제 관세음보살님이 또 이렇게 오시는 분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여기는 대광명전에 법당이 자리하고 있는 가운데 나름대로 이렇게, 예, 여기는 이제 차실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자, 차실을 들어가게 되면은, 예, 차실에서 언제 이렇게 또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이제 참 인연이 되시면 또 인연 되신 분들을 또 오시면은 제가 맛있는 차를 또 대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우리 산성 이렇게 은사 스님하고 또 이제 여기는 이제 우리 지금 대한불교 조계종의 총무원장을 맡고 계시는 진우 스님, 사영 스님하고 또 은사 스님 이렇게 모셔져 있는 가운데 이렇게 살림을 참 보셨습니다. 자, 여기는 또 이제 나가시면은 법당이 이제 대광명전에 그 법당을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넓은 법당에 자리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 그 무안국제공항 그 참사 현장에 다녀오면서 이렇게 황금 위패로 해서 이제 그 희생자들의 어떤 그 위패를 참 금장 위패로 해서 잘 정성껏 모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그 서각사 참선염불선은 아직 개원을 안 했습니다. 그동안 공사를 한 1년 7개월 동안 하면서 나름대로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에서 이렇게 이제 참사가 일어나고 나서 지금 이제 달포를 넘게 다녀온 자리에 그 가운데 이제 중앙 부처님, 아미타불 부처님 중앙으로 해서 약사여래불, 미륵존불, 그리고 관세음보살님, 지장보살님, 이렇게 이제 천수천안 관세음보살님 해서 이제 조성을 잘 그 장엄하게 한 가운데, 예, 이렇게 이제 개원식을 좀 있으면 해야 될 상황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공양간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넓직한 공양간이 마련되어 있는 가운데, 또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이제 그 방이 또 마련이 돼가지고 이렇게 이제 숙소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 이렇게 이제 예, 이렇게 이제 넓은 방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또 그 무안국제공항에 자리하고 있으면서 동시에 산성에 또 기도를 할 때 같이 오게 된 우리 처산번이 그 지연이라고요. 아주 참 성품이 온화하고 참 봉사를 그동안 그 십몇채 동안을 그 무안국제공항에서 봉사를 했던 처사인데요. 아주 성품이 아주 참 해맑은 그런 친구가 또 요 며칠 사이에 산성 또 사찰에 와서 이렇게 이제 지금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 그 인연법이죠. 그러한 인연법을 어찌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절에서는 이제 오는 인연 막지 말고 가는 인연 찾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이게 이제 그 인연법이 그 소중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이제 또 자리하고 있는 곳에 또 이렇게 함께 자리를 한 처사지요. 자, 잠시 후면은 그 BTN 불교 방송, 그 전국에서 이제 볼 수 있는 방송이 시작이 될 것입니다. 2시부터 시작이 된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1시 53분입니다. 그러면은 산성이 또 이렇게 그 또 불교 방송을 또 이렇게 이제 토대로 해서 <clears throat> 나가는 방송을 이렇게 잠깐 서두에 인사를 드립니다. 하여튼 그 우리 함께 하시는 불자님들, 또 모든 우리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그동안 또 산승이 그 무안국제공항에 가서 참 이렇게 또 후원을 해주시고 또 물심양면으로 또 이렇게 이제 참 가까이 하시면서 정성을 모아주시던 또 각기 그 기관 참 이렇게 여러분들, 공무원들, 국토부하고 전라남도 무안군 이렇게 봉사하시는 분들, 항공사, 지분 그 모든 분들이 산승이 또 이렇게 움직일 때 함께하는 자리에 참 힘을 모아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비롯해서 진심으로 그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참 그렇게 한순간에 그렇게 세상을 떠나신 우리 그 망자님들이 다음 생에는 부디 고통받지 않은 곳에, 밝은 곳에 태어나셔서 참 그렇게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그 유가족분들 한 분 한 분 모두가 또 그렇게 산승하고 다 그렇게 뭐 정을 나누면서 그렇게 자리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대부분이 유가족분들이 49일 동안을 산승하고 자리를 하면서 한솥밥 한 건물에서 그 한솥밥을 먹고 또 한 건물에서 기거를 하면서 슬픔과 아픔을 같이 하였습니다. 그러한 자리에 참 저 혼자 이렇게 덜렁 절에 와서 지금은 수행을 하고 있는 가운데 그런 슬픔과 아픔을 안고 부처님 전에 나름대로 산승은 기도를 하고 또 유가족 그 망자님들의 가족들을 그 참 금장 위패를 해서 잘 모셔가지고 기도를 하고 있으니 심심이 하루속히 안정이 되고 정부와 또 각계각층의 국토부, 전라남도, 무안군, 항공사하고 원만하게 그 합의가 돼가지고 그 삶의 자리로 참 하루속히 안정되게 살아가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그러면 산승은 다음 전한 곳에서 또 한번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두가 그 건강들 잘 챙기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